뚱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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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비.
뚱아 뚱아 티비. 오, 예쁘다. 신났어, 신났어, 어떡해. 편할까요? 짠!
뭐 찍어요? 음악 방송이에요?
아, 그래요? 어, 멈췄다, 멈췄다.
어, 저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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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니, 여기 사람.
어, 나 이거 이거 좋아해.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, 이거 이거.
짠! 두부. <laughs> 님, 열 시 예약이에요.
네, 네.
자, 이거 골랐어?
어.
응, 봐봐.
아, 이게 좀 괜찮나? 이게 좀 색깔이 좀 그런가? 약간 색이 너무 연한가? 이게 밥 하나만 더 주세요. 네.
오늘도 수민이가 잡으러 올까요? 제가 잡으러 온다고 했죠? <laughs> 우리 아침 먹으러 왔어요. 어, 아무도 없네?
잘 먹겠습니다.
수민아 잘 먹을게.
잘 먹겠습니다.
배불배불.
오, 여기 핫플이다.
뭐야? 다음 주 월요일이요? 네, 안녕하세요. 김치찜 시켜놓고 나왔죠?
시원하게 못 살겠네. 자세가 좀 불안하네. 똥 곧 찌르니까. 손 돌아 돌아. 옳지.
옳지. 오.
밤새 끌어주고 그리고 공항까지 내가 데려다주고. 어, 그럼 헤어지면 안 돼.
아버님 거 변경해드릴까요? 네.
비가 묻었네.
어, 그러네요. 새로 만들어드릴게요.
월요일 날 할까요?
월요일날 열 시요? 표정이 왜 그래요? 그럼 가자.
아니 어디 지금 이제 이제 상이 맞나 보네.
그 노래 부를 때 진짜 힘들 걸. 그 할머니 톤으로 하려면은 목을 약간 좀 쥐어 짜야 돼. 어, 쥐어 짜고 막 이래.
제 이러면서 어 약간 변신의 변신의 성이 못 먹는 거.
아! 짠.
하계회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 하계회지네.
하계회 같은 느낌.
연극이긴 한데. 바이. 숨이 괜찮. 안녕. 오늘은 불금. 수고했어.
잘 먹겠습니다.
날 날랐네. 불금. 맞아. 오늘 수민이 옆에 붙어있어야 때문이 온대요. 이씨? 오늘 수민이 옆에 밀착하겠습니다.
월요일.
아니, 안 날. 뭐야? 도착.
루이 안녕. 안녕.
루이, 아이고.
야,
네.
루이 안녕.
양념 대박.
음, 맛있다 진짜.
근데 진짜 웃긴 게 이러고 여기 <laughs> 루이가 개째려봐. <laughs>
들어가. 장난감 어디 갔어? 공, 공 어디 갔지?
신나는 가요 들어줘.
역시 수민이 취향 그대로 반영이 됐네.
역시 반 백사십.
오, 됐네. 숨참꾸럼 타임.
아, 이거 춤 알잖아.
아,
이거, 이거, 이거 빨리 춤 춰줘.
이거거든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어.
가위바위보.
진짜 나요?
뭐예요? 얼굴보다. 뭐야? 뭐예요?
이거 설마 이거.
왜?
왜 짖는다?
루이야 누나야.
와! 뭐예요? 아니 근데 포장지 왜 똑같고 난리냐고.
진짜 똑같은 거야?
포장지가 똑같아.
이거 봐.
어 뭐야? 귀엽잖아.
아, 웃겨.
뒤에 봐봐. 어, 완벽해. 내가 더 잘 어울려?
아, 서로 교환이네.
아, 감사합니다.
그러네, 서로네 그러면?
클레오파트라 보자.
아니 누구 있는 것 같아 지금 머리 위에. 어.
뭐야? 뭐야?
이방형이네. 들어가 볼게. 나 들어가 볼게.
고! 아, 내 거 안 하면 돼.
소주 소주. 아 진짜 웃겨.
아, 웃겨.
하나 둘 셋.
아니. 아, 제일 잘 어울려요.
그래?
색깔 걸렸어. 아니 뭐야 왜 저.
루이 할 말 있어?
치킨 딱 한 조각만.
이거 맞지 맞지?
마셔 마셔. 맛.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냥 먹어 빨리.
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와!
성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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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주들.
왜 안 해? 야, 마셔.
재래기가 사투리네.
파, 파절이 이래야
파절이, 파절이.
그렇군요.
파절이라고.
쌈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. 쌈장도 없네. 쌈장 좀 하고 갖고 안 뜨거.
쌈장 있어.
진로야, 진로.
진로 is back.
진로가 원조지, 맞지? 근데 이건 좀 순하게 나와.
누구? 맞나? 아니다, 이거 오래 넣어놓으면.
아, 밥, 밥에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.
여기 핫플레이스야?
또 난리 났네 이거. 잠시만. 아이고.
길목. 두볼. <laughs> 두볼. 여기 덥다고? 아이고. 자, 들어가 봐. 아이고, 덥다고. <laughs> 니도 진짜. 여기 시원한 거 알겠지?
짬뽕을 뚝배기에 먹는 클래스.
오, 아빠 완전 지금 근육질 몸매 같아. 오. 오.
오빠 쌍남자야.
고객님, 이런 스타일은 어떠세요?
우와. 재밌지?
오, 간다, 간다, 간다.